월급 날짜가 없었어요. 뭐 줄 때 있어요. 막 삼십만 원, 이십만 원. 기분 생활이 안 됐죠. 어느 <laughs> 이렇게 오래 하게 될 줄 몰랐죠. 못할 줄 알았어요. 너무 저랑 안 맞아가지고. 근데 혹시 피디님 살면서 쌀 한번 떨어져 본 적 있어요? 정확한 수입이 없으니까 그래도 말 못해요. 나가. 왜냐면 배우려는 사람들이 줄을 섰으니까 너무 많이 사람 많아. 약간 이런 거. 남들하고 조금은 달라야 돼요. 남들처럼 하면 남들처럼밖에 안 돼요. 저만의 원칙은 조금씩 있어요. 옛날 저희 선배가 했던 말, 장인은 연장 탓을 하지 않는다. 저는 제가 일하는 사람이 돼야지 연장이 일하는 사람이 안 되려고 해요.
그냥 대표님은 월 매출이 실례가 안 된다면 얼마 정도 되세요?
대충 없는데 일당으로 받았을 때 칠백 넘을 때 있고, 뭐 물량을 받았을 때는 뭐 천이백, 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먼 길 오셨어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경량철골을 하고 있고요. 연수로 따지면 십구 년 차.
좀 전에 경량철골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경량철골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 가능할까요?
네네. 서양에서 넘어온 기술이고요.
네네.
속성 건축이라고 해가지고 칸막이랑 천정 이런 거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 조립하는 듯한 그런 건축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아, 저희 아침을 안 먹어요.
아, 진짜요?
커피 한잔 하실래요? <laughs>
대표님, 근데 여기가 지금 양구잖아요.
맞습니다.
강원도에서 활동하시는 거예요?
불경기여가지고 지역을 절대 가리지 않습니다. <laughs> 돈 잘 주시면 무조건 갑니다. <laughs>
그럼 원래는 어디에서 활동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수도권 수원 사람이다 보니까 서울 위주로 인테리어 현장도 좀 많이 갔었고요. 최근에는 진짜 불경기다 보니까 불러주면 무조건 갑니다. 자, 거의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더울 걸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의 필수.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 <laughs> 어, 일단 본 내부 작업 끝났고요.
오늘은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화장실.
그 내부 작업이 천장 하시는 거예요?
예, 여기 안에 한번 보시면 이것도 저희가
이런 걸 작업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본 작업이 끝난 상태고 오늘은 요 화장실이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 지금 천정이 없잖아요. 이제 비어있는 거예요. 이거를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해드려야죠.
아.
천정에 마감재. 저희가 이제 옷을 입혀드립니다. 그 표현 좀 표현이 좋은데. <laughs> 그렇죠.
여기 올라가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이 틀만 있으면은 웬만한 천정 작업 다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이틀로 여기도 하신 거예요?
그렇죠.
<laughs> 너무 높지 않아요? <laughs> 이거 할 때 안 무서우세요?
아직까지 무서워 본 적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거 천장 작업하려면 목 디스크도 생길 것 같아요.
집중하고 하다 보면은 그런 거 없어요. 어디가 아프다 이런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대표님은 어떤 공간들을 제일 많이 하시는 거예요?
가리지 않아요. 백화점, 스타필드, 교회도 해봤고 그런 천정들 저희가 웬만한 거 다 해요. 그냥 시키면 다 합니다. <laughs>
천장이 있는 데는 다 가시는.
예, 다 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진짜 이 업이 되게 생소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생소하죠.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대표님은 그럼 이 일을 어떻게 알고 시작을 하셨던 거예요?
일단은 아이가 생겼으니까 생계수단이 필요했죠.
네. 네.
저는 막 이런 건축 일을 사실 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어요. 근데 사람이 절박하면 뭐든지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생기니까 정말 안정적인 직장이 필요했고 그중에 하나가 기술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절박하게 시작을 했는데 당시 분위기 자체가 진짜 안 가르쳐줬어요. <laughs> 초반에는 되게 힘들게 배웠어요. 저희 기본 작업 천정을 뚫는 앙카 작업이 있는데 한 삼 년?
아,
사 년? 예, 예, 잡일만.
그것만요? 그러면 일당도 제대로 못 받으셨을 것 같은데.
그때는 분위기 자체가 그랬어요. 월급 날짜가 없었어요. 뭐 줄 때 있어요. 막 삼십만 원, 이십만 원. 기분 생활이 안 됐죠. 어느 <laughs>
어. 이게 앙카 박는 거예요?
예, 이게 원래는 뚫어야 되는데 이게 뚫는 구조가 아니에요. 고정 프라켓이라고 달아놨죠. 여기다가 좀 돌려서 고정. 시멘트 건물은 뚫어요.
이렇게 해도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철 자재들이 달린 건데 무겁지가 않아요. 경량 가벼운 구조여가지고 그 아이들 버틸 수 있을 정도.
오늘 이 작업은 하루 걸린.
하루까지는 안 걸릴 것 같아요. 길어야 세 시, 빠르면 두 시. 거의 다 끝났어요. 요거 하나는 거의 끝난 거예요.
아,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
이게 진짜 손 빨라야 돼요. 카메라가 있으니까. <laughs>
근데 아까 대표님이 말씀 주셨을 때 십구 년 전에 이렇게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전까지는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
일단은 운동을 좀 오래 했고요. 운동하면서 시합도 나가고 알바도 좀 하고 정확한 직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엘리트 체육을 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태국의 정통무술, 무에타이 뭔가가 될 줄 알았죠.
그러다가 이제 애가 태어나서 그렇게 음.
그렇죠. 결혼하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어쨌든 수입이 좀 정확해야 되니까 이 일을 시작했는데 이렇게 오래 하게 될 줄 몰랐죠. 못할 줄 알았어요. 너무 저랑 안 맞아가지고 기계 다루고 막 소리 나고 먼지 나고 너무 싫었고 가장 힘들었던 거는 기술을 일단 안 가르쳐 주시니까 기술을 빨리 오픈하면 머리가 커지고 머리가 커지면 나간다 소리 하고 이러니까 진짜 오래 걸렸어요. 참고로 기술이 없으면 일당이 절대 안 되고 곰방하고 잡일하는데 누가 일당을 올려주겠어요? 어쨌거나 돈 때문에 일을 하는데 돈을 제대로 안 주니까. 근데 어디든 그랬어요. 완불은 없었고 늘 항상 돈 때문에 속썩였던.
초반에 그런 고생을 하고 나면 아예 다른 기술을 배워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대표님은 어째서 버티셨던 것 같아요?
딱 버틴 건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맞다.
아이? 아이가 너무 어린데 어쨌든 먹고 살아야 되고 시작은 했으니까 끝은 좀 봐야겠고 그러니까 되게 절박했어요. 이거 아니면 안 된다. 네, 낚시도 엄청 고생했죠. 근데 혹시 피디님 살면서 쌀 한 번 떨어져 본 적 있어요? 막둥이 때 이제 포항에 있을 때인데 같이 전화를 받은 거예요. 쌀 떨어졌다고. 진짜 정신이 못 차려요. 그때는 현장에 있는 폐지부터 해가지고 막 다 주웠어요. 뭐 단돈 팔천 원이 됐건 만 원이 됐건 주워가지고 팔아서 올려주고 팔아서 올려주고.
그냥 여유 자금 자체가 없으셨던 거네요.
네, 정확한 수입이 없으니까 그래도 말 못해요. 나가. 왜냐면 배우려는 사람들이 줄을 섰으니까 너무 알고 사람 많아. 약간 이런 거.
지금 이렇게 성장하신 게 대단하신 거예요.
제가 대단한 건 아니고 버티기니까. 기술이라는 게 시간에 비례하는 것 같아요. 시간에 비례하고 성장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딸이다. <laughs> 여보세요? 어, 하고 있어. <laughs>
지금 왜 자르시는 거예요?
이제 혼자 할 때는 얘를 들고 혼자 버티기가 좀 힘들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홈을 만들어줘가지고 몰딩에다 꼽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혼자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좀 큰 데는 같이 하는데 혼자 할 때는 또 혼자만의 방법들이 있죠. 혼자 편하게 해야 되니까.
이건 대표님이 고안하신 방법이에요.
아니요, 이거 다 선배들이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 선배들 계시면 항상 항상 배우고 있어요. 눈으로. 제가 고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예, 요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혼자 작업하기 되게 쉽죠.
천장이라고 해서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경량이에요. 그러니까 방법만 알면 진짜 되게 쉬워요.
그래서 그 방법을 잘 안 알려주나 보네.
도망갈까봐. <laughs> 이 테트리스처럼 진짜 간단해요.
음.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덤빌 것 같은데 진짜 계속 간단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타일 붙이시는 거예요?
네, 이제 에스엠씨라고 재단을 해서 넣을 건데
줄자로 그렇게 그으시는 게 <laughs> 대박이네요.
이거 다 하는 거예요, 다. 또 나만 한다면 또 욕먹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그건 그냥 껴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끼면 끝! 진짜 쉽죠? 제일 중요한 건 라인. 열십자 라인을 좀 생각하면서.
지금 하시는 일을 하려면 뭐 자격증 같은 것도 필요한 거예요?
아니요, 아직까지는 뭔가 그런 건 없어요. 학원이 있다든가 자격증이 있다든가 이런 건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이건 무조건 현장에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현장에서 배우시는 게 가장 빠르죠.
그럼 초보자분들은 이걸 어떻게 알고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요새 밴드도 되게 많고 구직도 되게 많아요.
음.
생각보다.
음.
항상 사람이 필요한 직종이다 보니까 예전보다 되게 빨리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만 열심히 한다면야 뭐.
그럼 보통 이렇게 현장 들어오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시는 거예요?
점심시간 쉬고 뭐 하고 뭐 여섯 시간?
그럼 이렇게 지금 작업하시는 게 방 네 개잖아요. 그럼 일, 일당은 어떻게 될까요?
네, 스물일곱 개입니다. 그러니까 물량 주시면 물량도 좋긴 한데 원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집에서 놀면은 이 돈 안 주잖아요.
그럼 대표님은 일을 어떻게 구하시는 편이에요?
따로 뭘 하진 않아요. 기존에 이제 이렇게 일을 해주면은 청소도 잘해주고 조금 신경 써주고 하는 그분들이 또 불러주는 거지, 제가 따로 뭐 접대를 하거나 이런 건 일도 없어요.
네.
파견 지원도 일도 없고요. 처음에 진짜 많이 서러웠어요. 왜냐면 두 사람 다 젊고 준비가 돼 있는데 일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또 아는 사람들한테 전화할 수는 없고 처음 과정은 진짜 힘들었어요. 지금은 많이 불러봐 주세요. <laughs> 청소를 잘해서 어쨌거나 제가 하고 나면은 전기도 들어오고 다른 분들도 들어오는데 정리가 되는 게 훨씬 낫잖아요. 완전 깔끔하게는 아니더라도 다음 사람이 와서 지장 없게. 그거는 저희는 아직까지 지키고 있어요. 철칙이에요. 그래서 일보다는 청소를 더 잘해요. <laughs>
대표님은 이렇게 시공을 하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장소가 있다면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마 이맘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 친구랑 독립하고 나서 청주 쪽에 어떤 건물을 했었는데 샌드위치 판넬이에요. 판넬 건물은 진짜 더워요. 그러고 나서 거기 현장을 끝냈는데 처음 얘기했던 그 금액이 아닌 거예요. 아, 그 돈이라도 달라고. 원체 돈이 없으니까 말도 안 되는 돈을 받았는데 <laughs> 칠 년이 지난 뒤도 저 친구랑 그 얘기해요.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하고 나면 또 그만큼 성장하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힘들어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성장이 있는 거예요. 더 힘든 것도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늘 배우는 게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이게 딱 선이 맞았을 때 쾌감이 있네요.
그러니까 재단이 한 번에 끝나면은 쾌감이 있어요.
그냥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은 많은 편이에요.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네.
젊은 분들도 많고 아직까지 선배들도 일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제가 저는 일을 잘해요 이 말을 못하는 게 저보다 더 이 일을 오래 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저를 일 잘해요 이렇게 말 못해요. 앞으로도 안 할 거고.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잘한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늘 목말라요.
근데 이런 철골 같은 경우는 계속 재단을 하면서 해야 되는 로스율도 많을 것 같은데,
로스도 늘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왜냐면 자재를 계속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럼 대표님은 작업하시면 로스율이 어느 정도예요? 네.
평균 로스가 열 평이다라고 하면 그 중에 한 평이 로스거든요. 혹여라도 로스가 남잖아요. 제가 다 모아요. 쓸 수 있는 건 다 모아서 그대로 보내드려요.
아, 자제하시는 거예요?
예, 그게 또 그분들 또 쓸 때가 있거든요. 항상 널널하게 주세요, 자재를. 근데 타이트하게 상부상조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또 다음에 또 불러주고. 그러니까 남들하고 조금은 달라야 돼요. 남들처럼 하면 남들처럼밖에 안 돼요. 저만의 원칙은 조금씩 있어요.
단골을 만드는 비법인 거네요.
네, 맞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서비스 아닌 서비스 업종이에요. 입맛에 좀 맞춰드리고 원하는 거 좀 해드리고.
그러면 대표님은 월 매출이 신뢰가 안 된다면 얼마 정도 되세요?
대충 없는데 일당으로 받았을 때 칠백 넘을 때 있고, 뭐 물량을 받았을 때는 뭐 천이백, 천? 근데 평균으로 봤을 때 칠백에서 팔백 정도.
그게 순수익. 아.
예, 포 떼고 차 떼고. 왜냐면은 제가 돈을 잘 안 써요. 옛날에 고생했던 게 있어가지고 관대한 건 가족들에게. 혼자 와서 밥도 아껴 먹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가장 안정감을 느낄 때가 가장 위험한 때다. 늘 대비하고 있어요.
대표님은 밑바닥을 진짜 찍어 보셨으니까.
아, 지금 이제 웃으면서 말하지만 가족들한테 미안하죠. 와이프한테도 미안하고 딸한테도 미안하고 매일 미안하죠.
근데 대표님 경력도 오래되셨고 수익도 거의 칠백은 기본적으로 가는 것 같은데 직원을 더 쓰셔도 되지 않아요?
네. 아, 오시면, 오시면 무조건 받아주죠. 받아주는데 왜 이렇게 오래 안 계시나 몰라. 저희 항상 오픈돼 있습니다. 꽤 많이 지나갔어요, 진짜.
아, 지나갔어요?
네, 그냥 하실 거 좀 독하게 하시면 되는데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오시니까.
대표님이 아까 되게 간단하다고 <laughs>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생각보다 되게 작업하는 게 어렵나 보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눈에 갑자기 이 기술이 확 들어올 때가 있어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런 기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해결해주는 기술인데 그러려면 일 년은 있어야겠죠. 그 일 년을 못 버티시네요.
대표님 이 일을 하시면서 보통 무슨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일 잘 되니까 별 생각 없거든요. 근데 이제 힘들 때는 가족 생각 진짜 많이 해요.
대표님은 원래 일을 하시는 시간이 되게 길잖아요. 그러면 휴가 같은 건 안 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이 취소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미리 전화해서 캠핑 가요. 여행은 좀 자주 다녀요. 일이 끊기면은 집에 있지 않아요. 무조건 여행 가요.
원래 쉬는 날에는 충전이 필요하다고 집에서 쉬시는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저를 중심적으로 생활하지는 않아요. 가족을 위해서는 늘 잠은 죽어서 자고. <laughs> 여담이지만은 책 볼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네.
책도 많이 읽으시는 편이에요?
네, 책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 저도 위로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친구들 만나면 거의 비슷, 비슷비슷한 얘기만 하잖아요.
음.
근데 책을 보면은 저한테 되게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럼 요즘에 읽었던 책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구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그러니까 리후이 작가의 시간이 너를 증명한다. 책 내용 중에 사람마다 색깔이 다 틀린데 나의 기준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기를. 그 사람은 그 사람만의 색깔이 있는 거고 저는 저만의 색깔이 있는 거고, 뭐 이를테면 갑자기 출근을 안 하시든가 그만두시면은 속상하지만은 그만의 뭐 색깔이 있겠지. 이 정도. 제가 부족하니까 좀 많이 노력하는 편이에요.
책은 그럼 언제부터 읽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뭔가를 질문을 할 때 대답해 주시는 아빠가 돼보자. 장르는 상관없어요. 책을 들은 모습을 아이한테 보여주는 게 진짜 교육이 아닌가. 아이한테 준 거보다 받은 게 훨씬 많죠. 인생이 바뀌었으니까.
근데 대표님 지금 먹으로 선을 그으신 거잖아요.
네네.
요즘 레벨기도 되게 잘 나오는데 이걸 계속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예전에 선배들한테 배웠던 그 문화를 잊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저도 요즘 하는 것처럼 하면 되게 편하긴 한데 옛날 저희 선배가 했던 말, 장인은 연장 탓을 하지 않는다. 저는 제가 일하는 사람이 돼야지 연장이 일하는 사람이 안 되려고 해요. 지금 일하는 거 보면은 진짜 연장 몇 개, 몇 개 안 돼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 꼰대, 꼰대.
근데 여기 진짜 어둡고 축축하고 다 하네요.
맞아요. 진정한 쓰리디. 근데 그렇다고 투정도 없어요. 지금 같은 불경기에 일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laughs> 진짜 감사하죠. 행복한 일은 별로 없는데 행복해야 될 이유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미 충분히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이거 좀 멋있었다.
대표님이 이 일을 하시면서 어느 때 가장 즐거우세요?
어쨌든 일하러 온 거니까 일이 계획대로 잘 풀리거나 하루라도 더 빨리 끝내주거나, 가장 좋을 때는 담당자들이 칭찬해줄 때, 깔끔하다 그런 이야기 들을 때, 또 칭찬의 목마른 고로의 나이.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니까.
어, 맞습니다. 춤출 수 있습니다. 칭찬해주시면. <laughs>
대표님은 이 직업을 십 점 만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몇 점을 주실 수 있으세요?
현재 점수로는 만점이에요.
대표님한테 그렇게 만족감을 주는 건 어떤 게 있는 건가요?
일에 대한 프라이드도 조금 있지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고생스럽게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가족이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생활할 수 있는 거, 그래서 현재는 되게 행복해요, 솔직히.
그러면 대표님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 일적인 거에서 더 성장하고 싶고 거기에 이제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뭐 이런 건 사실 부수적인 거고, 일에 대한 만족감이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건강하고 가족들이 행복한 거.
근데 요즘 건설 경기나 뭐나 되게 힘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대표님은 살아남으려고 전국적으로 일을 확장을 하시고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힘드신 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걱정은 다 비슷해요. 내일에 대한 걱정, 내일 모레에 대한 걱정 진짜 비슷하거든요. 근데 좀 걱정을 좀 안 하는 편이에요. 닥치면 어쨌든 우리는 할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그걸로 된 것 같아요. 화이팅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직업에 뛰어드셨을 때 어떻게 보면 신용불량자셨고 따님이 태어나셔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기술을 배우게 되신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묵묵히 지원해주고 옆에서 보좌해주신 아내분과 따님에게 한마디 한다면?
일단은 늘 감사하죠. 정말 아무것도 없을 때 저한테 시집 와가지고 그렇게 아이가 생기고 또 모든 과정을 다 지켜봤으니까 진짜 쉽지 않은 과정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하나 믿고 이렇게 아기도 잘 케어해주고 또 저희 가정 잘 케어해주는 와이프한테 일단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또 전해드리고 싶고, 지금 조금 이제 건강상의 이유로 많이 힘들어하는 딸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잘 이겨낼 수 있고 잘 버틸 수 있다고, 그리고 무엇보다 아빠가 이렇게 고생하고 하는 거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니까. 어휴, 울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내가 살아가는 이유고, 그리고 내가 힘이 들어도 나의 원동력이 되고 늘 진짜 묵묵하게 버텨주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늘 사랑하고 우리 인생이란 여행에서 셋이 손 붙잡고 더 행복할 수 있도록 저는 늘 노력할 거고, 정말 세상 누구보다 더 많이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